이렇게 셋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줘, 봐줘, 빨리 봐줘.
밀쳐버려.
빨리 봐줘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밀쳐버려. 야, 둘 다 기절. 아니네.
왜 기절이 안 돼? 야!
기절.
헐!
아니!
괜찮아. 거 전설이어도 거북이가 될 거야.
아니 근데 전설, 전설이 엘프리는 엔드, 엔드.
응. 안 나, 똑같네, 전설도. 야, 전설도 딱히 다른 건 없, 왜 거기다 막냐고.
응? 막아? 그러니까 이상한 데로 갔어, 오토웨이.
오토임 쓰지 마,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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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, 나도, 나도.
아니, 콜라트가 거기에서 왜 나와?
야, 이제 꼴뚜기는 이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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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설 허점! 야, 야, 사기인데 이거? 이거 아무도 못 막아, 그죠?
나 공쳐.
야, 야, 우리. 야, 내가 거북이로 만들게. 어때?
거기로 만들어줘.
거북이!
됐다, 공 채웠다, 나 공 채웠다, 나 공 채웠다.
어. 거북이.
아, 그.
야, 나 산성. 어! 야, 울지 말고.
아, 재밌.
재밌으면 됐어.
재밌습니다. 스프라우트로 골대 맞기, 그 다음에 게일로 밀쳐내기.
Sleepy, sleep back.
다이나였어.
아니, 아니, 노체스터 말고, 그, 게일에. 그러면은, 루가 슬립백하고 게일 때문에 미, 미쳐나고.
아, 나 미스터 피 하면 그, 그, 츠비오 될 거야.
미스터 피 하면
나 미스터 피 하면 츠비오.
아, 잼노잼. 아, 잼조잼이었네. 잼노잼이 아니라. 궁이 있었는데, 없었습니다. 아. Oh, I'm the bill name sleep back. Bill name sleep back back. <laughs> 꿀잼이다. 야, 저도 꿀잼이다.
야, 야, 나이스! 다이노, 다이노
도리잼잼, 도리도리잼잼, 도리도리잼잼. 아!
도리도리 댐댐, 도리도리 댐댐.
야, 걷어내, 걷어내.
어, 나이스.
야, 쟤 다이어트 때문에.
진짜 개 못하는데?
야,
근데, 아, 나이스 내가 넣음.
야, 나 기절이다.
아, 다이노 점프 미친. 어,
뭐야, 너 왜 알랭이가 되냐, 브롤스타즈에서?
어 다이노 점프.
어, 어, 기절을 하나 더 찾아.
자, 봐도 자, 그, 하이.
버즈 처럼하기?
버즈, 쳐- 버즈로 기절하기. 자, 이렇게, 그, 처음, 밀쳐내고, 막고,
Bill name sleep
응, 막아버리기! <laughs> 막아버리기! 야, 이거 타이밍 완벽했다. 이거 진짜 지렸다, 인정?
야, 이거 여기 안에 넣어놓자.
나 근데 이거 타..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,
야, 가만해, 가만해! 야! 뒤에 가자, 사닥
아! 아!
B, C, A.
나는 궁이 있어! 와!